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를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다윗은 계속해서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는 도망자 신세로 있습니다. 다윗이 아둘람에 거할 때에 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은 블레셋 사람들이 아둘람에서 약 5km 떨어진 유대인 마을 그일라 지역을 침범하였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시기적으로는 아마도 보리 혹은 밀 수확이 한창인 초여름이었을 것입니다. 이는 무력이 법이던 당시에는 흔하게 벌어지는 일이었습니다. 또 특별히 이 그일라 지역이 블레셋과 또 이스라엘의 접경지대에 위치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의 습격이 잦았습니다. 비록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지금 도망자 신세에 있지만 그 소식을 듣고는 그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심을 다윗은 알고 있었으며 또 왕으로서 마땅히 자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또 보호하고 구출해야 할 그 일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즉시 여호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서 그일라 땅과 그 백성들을 구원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이미 두려움 가운데 있었기에 그 땅과 그 백성을 구원하러 가기를 선뜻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도망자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이 당시 막강한 블레셋을 상대하는 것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갈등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보다 더 구체적으로 다윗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응답 가운데 주저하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그는 반대하는 사람들을 설득하였고 그일라로 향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을 때 다윗과 백성들은 그 땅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도륙하였고 마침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백성들의 반대가 심하였지만 또 다윗은 자신이 처한 상황이 쉽지 않은 상황임을 바라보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응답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따르는 것이죠.
만약 다윗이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라보았고 또 함께하는 자들의 말만을 들었다면 다윗 역시 이 두려움 가운데 나서지 못하고 그저 몸을 피하고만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계속해서 어려운 문제 앞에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 가운데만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이나 판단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를 구한 다윗은 그 땅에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일라 사람들은 자신을 구원한 다윗을 높이고 또 사랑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이러한 위치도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그 땅에 있다는 것을 듣게 되었고 다윗을 잡기 위해 또다시 나섰습니다. 사울은 그일라 땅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지키고 보호한 다윗을 칭찬하고 또 상을 내림이 마땅하지만 다윗을 계속해서 원수로 여기고 그를 죽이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지키고 또 보호하고 구원해야 할 사람에는 관심이 없고 죽이지 말아야 할 다윗을 죽이기에만 오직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땅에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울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드디어 자신의 손에 다윗을 넘기시는구나 생각하였습니다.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처참하게 죽였으며 가족들을 몰살하였습니다. 그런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명을 넘기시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단단히 착각하여 다윗을 잡으러 향하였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의 입장에서 다윗은 참으로 고마운 은인이고 구원자이지만 그로 인하여서 사울에게 몰살당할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다윗을 보호하고 감싼다면 결국 사울에게 죽임을 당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었기에 참으로 난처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또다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자신의 목숨을 맡기기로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고 또다시 자신을 따르는 600명의 사람들을 이끌고 다른 곳으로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며 말씀합니다. 자신의 뜻과 생각으로 살아가는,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생각하고 판단하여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사울의 모습과 매일 매순간 어려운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다윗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 왕은 사울이 아닌 다윗이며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왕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내 경험을 바탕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저 이전에 했던 경험들이나 우리의 생각만으로 판단하여 행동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될 수 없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베푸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이 이렇게 의롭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으로 또 다른 사람의 말을 바탕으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그 뜻을 확인하여 순종하였습니다. 반면 사울은 자신의 지혜만을 의지하고 주어진 상황과 하나님의 뜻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생각하고 해석하였습니다. 이런 사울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다윗을 잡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사울의 군사력이나 정보가 부족하였기 때문에 다윗을 잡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붙이지 아니하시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한 그 누구도 다윗을 잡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